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하늘과 땅의 하나님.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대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 담대하게 사명의 말씀을 따를 수 있습니다. 고대 사람들이 신을 생각할 때 어떤 특정한 나라와 지역과 영역에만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여겼지요. 특정한 나라와 지역과 영역을 벗어나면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특정한 나라와 지역에 얽매이지 않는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나 여호와 하나님 손에서 벗어날 수 없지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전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며 처음으로 차지해야 할 땅인 여리고 땅을 엿보라고 하였습니다. 정탐꾼들이 여리고로 들어가서 라합이라는 여인의 집에 유숙했는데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정탐들이 들어왔다고 보고했지요. 여리고 왕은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정탐들을 끌어내라고 하니 라합은 이미 정탐꾼들을 지붕의 삼대에 숨기고는 그들이 집을 나갔다고 하였습니다. 자기 목숨을 걸고 정탐꾼들을 숨긴 라합은 저녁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였습니다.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삼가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라합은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특정한 나라와 지역에서만 영향을 미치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이 결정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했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기로 결정했으니 그대로 될 것을 확신하면서 주민들이 여호와께서 홍해를 마르게 하시고 이스라엘이 가는 길을 방해한 두 왕을 전멸시킨 것을 듣고 간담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고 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하나님임을 알았기에 라합은 목숨을 걸고 정탐들을 숨기며 도왔습니다. 하늘과 땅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이 지혜이지요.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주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엎드려 부르짖고 신앙 고백하고 주님 사모할 때 라합처럼 구원하여 주시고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소서. 둘째, 선교사님들에게 은혜를 주소서. 찬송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하나님을 알아갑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